안녕하십니까. 창원하우스존 TV입니다. 오늘은 신월 1구역 입지 및 사업 진행 현황 나눠보겠습니다. 창원하우스존 재건축 신월 1구역 입지 및 사업 추진 현황입니다. 입지 먼저 보실게요. 지금 신월 1구역은 창원시 성산구 신월동 93번지 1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구역 총 면적이 11만 5,246제곱미터로 평으로 환산하면 34,861평 됩니다. 입지 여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이 지금 신월 1구역인데요. 신월 1구역 주변으로 북쪽 방향으로 보게 되면 창원중앙역 KTX역이 있습니다. 이게 KTX를 통해서 지금 전국으로 사통팔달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창원시청 로타리를 통해서 북쪽, 동쪽, 남쪽, 서쪽 방향으로 어디든지 갈 수 있게끔 굉장히 도로교통편이 좋습니다. 버스편도 제일 많은 곳이고요. 교육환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월 1구역 주변으로 600m 내에 신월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신월초등학교는 지금 이렇게 고등학교하고 붙어 있는데요. 신월초등학교 있고요. 그리고 신월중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월중학교 있고요. 근처로 또 웅남중학교, 상남중학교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는 이렇게 신월고등학교 가깝게 있고요. 중앙고, 중앙여고 있습니다. 대학교도 가깝습니다. 지금 신월 1구역에서 조금만 북쪽 방향으로 한 5분, 10분 가게 되면 이게 창원대학교가 있습니다. 창원에 있는 국립대학교고요. 지금 가장 큽니다. 지금. 자연환경 보시게 되면 2분 내에 축구장 0.7배 되는 푸르미 공원에 도착할 수 있고요. 5분 내에 여의도 0.4배 크기의 대상공원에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편의시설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월 1구역 주변으로 2분 내에 창원 한마음병원이 있습니다. 창원 한마음병원 있고요. 2분 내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이마트 있습니다. 6분 내에 근로복지공단 창원병원 가깝고요. 그리고 반경 1km 내에 음식점 2,005개, 여기 상남동 상권이 있죠. 그리고 병원 222개, 약국 44개, 편의점 22개, 스타벅스 6개, 마트 8개, 학원이 78개로 생활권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지금 상권으로 치면 가장 큰 초대형 상권에 인접해 있는 신월 1구역입니다. 문화시설로도 창원광장에서 코로나가 없었을 때는 창원광장에서 행사도 많이 했고요. 그리고 가까이 있는 용지공원에서도 행사를 많이 했습니다. 용지못에 이제 음악 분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많이 했고, 그다음에 용지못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그 보트 있거든요. 그런 보트도 타고 이제 힐링하고 산책하고 여유 시간, 휴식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이제 놀거리, 즐길거리, 휴식거리, 먹거리까지 다 있는 신월 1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발 호재 한번 보실게요. 개발 호재로는 BRT가 있습니다. 지금 BRT 노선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BRT 1구간, BRT 2구간이 있습니다. 지금 신월 1구역은 BRT 1구간에 속해 있는데요. 시청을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왼쪽으로 도계광장 가고요. 시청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가음정 사거리까지 가게 되는데요. 이게 지금 신월 1구역은 시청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 편에 있는 첫 번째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BRT가 가장 큰 개발 호재고요. 2022년도에 BRT에 관한 예산이 책정이 되었기 때문에 가장 빠른, 가장 큰 호재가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 BRT가 들어서게 되면 대중교통이 굉장히 편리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럼에 따라서 이제 거주민들의 생활 편의성이 더 좋아지겠죠. 지금까지 입지 여건 한번 살펴보았고요. 이거는 단지 조감도입니다. 지금 세 개의 동을 연결해서 스카이 브릿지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향후에 미래에 이렇게 될 예정이다, 이런 조감도입니다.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향후에 이곳에 CGV 상영관도 입점된다 하고 전 세대가 포베이 구조로 된다 하고요. 천장고가 2500m로 된다고 하니까 아주 큰 메리트가 있는 단지가 되지 싶습니다. 신월 1구역의 지형 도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토월중학교를 바로 옆에 끼고 있는 신월 1구역이고요. 여기 초록색은 소공원이 되겠고 여기 연한 초록색은 완충녹지입니다. 그 외에 노란색 이 부분에 이제 신월 1구역 주택 재건축 정비구역에 대한 이제 아파트가 여기 건립이 되게 되는 부분이죠. 구역 기본 정보 나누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전용 주거지역이고요. 기존에 지금 은하아파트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최고 5층으로 38개 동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1550세대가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1998년식으로 35년 차가 지난 단지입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3층에서부터 지상 33층 총 13개 동이 이제 건립이 되게 되는데요. 건폐율은 14.03%, 용적률은 203.98%, 총 세대수는 1812세대입니다. 조합원 세대수가 1433세대이고요. 일반 분양 세대수는 379세대입니다. 시행사는 신월 1구역 주택재건축 정비사업 조합이고요. 시공사는 GS건설입니다. 일반 분양 비율을 보니까 한 26% 정도밖에 되지 않네요. 이제 일반 분양 비율이 좀 많이 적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을 구해보니까 24평 정도로 나오네요. 주차 대수는 3176대고요. 세대당 1.7대 1 배정이 될 것으로 예정이 됩니다. 평형별 세대 구성은 지금 다른 구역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게 전용 면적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평형으로 되어 있어서 평형 정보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24평 A타입 347세대, 29평 B타입 332세대, 33평 C타입 929세대, 40평 D타입 204세대로 총 1812세대가 구성되게 됩니다. 지금 현재의 모습 한번 참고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잠시만. 이거 보시게 되면 현재 신월 1구역에 현장 가서 찍은 사진이고요. 신월 1구역 재건축 정비사업 추진 절차에 대해서 이렇게 현수막을 게재를 하셔서 입주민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현황을 이제 알 수 있게끔 이렇게 추진 절차를 현수막으로 세워 놓으셨네요. 아주 요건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폐지하라 하면서 이제 신월 1구역 재건축 정비조합에서 이렇게 현수막을 달아 놓으셨는데요. 지금 신월 1구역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적용 대상입니다. 지금 제가 브리핑하는 11구역에 대해서 창원 성산구, 의창구에 있는 11구역 모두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입니다. 양덕 2구역만, 마산 회원구에 있는 양덕 2구역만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에 적용되지 않고요. 나머지 구역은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에 모두 포함이 됩니다. 그 이유는 2018년 1월 2일 이후에 관리처분 이제 계획 인가 신청 구역은 모두 이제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에 적용되는 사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현장 모습 한번 보고 계세요. 이렇게 최고 5층에 은하 아파트가 향후에는 이주 철거하게 되고 신축 아파트가 건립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사업 추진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만큼 사업 추진이 됐나 보시게 된다 하면 정비구역 지정이 2017년 되었고요. 조합 설립 인가가 2020년 11월에 되었습니다. 사업 시행 인가 준비 중이고요. 관리처분 계획 인가 향후에 할 예정이고 이주 철거도 예정이고 착공도 예정이고 일반 분양이 2025년도를 이제 목표로 해서 예정을 두고 진행 중이십니다. 준공 및 입주는 2027년 예정입니다. 지금 한창 사업 시행 인가를 준비하는 단계이고요. 사업시행 인가 전에 이제 건축 심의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지금은 건축 심의 준비 중입니다. 업체를 선정 완료했고 설계가 확정되면 건축 심의를 2022년 접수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신월 1구역에 대해서 구역 기본 정보와 사업 추진 현황 그리고 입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도움이 되시는 정보이길 바라고요. 매물 접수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오늘의 부동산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고요. 신월 1구역의 주택 재건축 정비 사업이 원활히 진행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는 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부자 되시는데 도움되는 꽃마루 부동산 창원 하우스존 TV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